양파는 180g 정도로 준비할 건데요. 표고버섯도 준비를 해주겠습니다.
감칠맛.
네, 찹을 썰어서 준비해드릴게요.
찹을
이제 깍둑썰기 이렇게.
그걸 찹이라고 하는구나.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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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이렇게 깍둑썰기해서 준비해 주시고요.
네.
그다음에 그리고 이제 대판 흰 부분만 이제 다져놨거든요. 60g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근데 지금 여기 함박 스테이크에 쓸 재료잖아요.
네.
네.
좀 굵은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아, 이제 한번 익힐 겁니다.
아, 익혀요.
네, 익히다 보면 이제 수분이 빠지면서 이제 흐물흐물해지기 때문에 고기에 들어가기 좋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끝난 거예요. 네, 이제 저는 이제 바로 이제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오, 벌써 끝났다.
자, 오늘의 이제 메인 재료.
네.
바로 햄인데요. 이제 340g짜리 두 개를 사용해서 이제 할 건데 저의 비법 반대 반싹이 나올 겁니다.
맞아.
네. 두 개 중에 한 개는 제가 이렇게 미리 큐브로 잘라놨고요. 네. 이제 나중에 바싹 구워줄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미리 데쳐놨어요.
데친 거구나.
데쳤어요?
네, 한번 물에 끓는 물에 이제 데쳤는데요.
근데 햄은 반은 데치고 반은 굽는 뭐 이유가 있나요?
구워진 맛과 그다음에 이런 담백한 맛이 섞였을 때 식감과 맛을 다 잡을 수가 있어요.
네.
네. 이제 삶은 햄은 지퍼백에 넣고 이제 으깨줄 건데요. 이렇게 하면 손에 이제 기름도 안 묻고 되게 편리하게.
오, 이거 재밌겠다.
해볼래요?
제가 해도 돼요?
네, 해도 되죠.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아, 너무 적극적인.
아,
적극적인데.
아니, 젓가락 들고 오지 마시고요. 아니, 젓가락 들고 오지 마시고요.
아니.
아니, 으깬다면서 왜
먹으라는 게 아니고. 먹으라는 게 아니고.
안 해. 다음부터 나 MC로 할 거니 불러주지 마세요.
입에 넣어서 으깨려고 그랬던 거예요?
뭐, 뭐든 간에 어깨 보려고 그랬죠.
아, 지금 입으로 으깨려고 했던 거야?
왜 들고 나가?
그렇게 데쳐서 으깨니까 이렇게 멀리서 보면 약간 돼지고기 고기 같은 느낌이.
고기를 다지고 있는 거 같아요.
고기 같아.
진짜. 돼지고기 다진 거.
햄이 이 돼지고기 다진 거를 가지고 만든 거기 때문에 네, 뭐 돼지고기 다진 게 맞죠? 네.
네, 이제 다 으깬 햄을 이제 볼에 담았습니다.
네네.
네.
저렇게 해놓으니까 햄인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그냥 고기 같아.
다진 고기 같네요.
자, 이제 후라이팬에 이제 가열을 한 다음에 살짝 기름을 살짝 두를 거예요.
네네.
그래서 먼저 통조림 햄을 넣어주겠습니다.
근데 기름을 둘러야 돼요. 원래 저 햄은 구울 때 안 두르고 저는 하거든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좀 더 바삭하게 익혀주려면 살짝 기름을 둘러야 되거든요.
네네.
이제 여기 나온 기름과 또 추가적으로 나온 기름을 가지고 또 야채를 볶을 거예요.
아.
자, 이렇게 노릇하게 구워주면 되고요.
제가 또 사전에 한번 조사해봤는데 햄 맛있게 먹는 방법 중에서 오븐에 살짝 구워서 먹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때로는 아는 얘기를 다 얘기하지 않아도 돼요.
맛있다고.
근데 항상 좋은 팁을 얘기해줘서 참 고마워요.
아니, 저는 이제 혼족들을 위해서.
맞아요,
맞아요.
자, 이제 다 구워진 햄을 일단 걷어주실게요.
지금 그 상태에서 밥 한 숟갈 떠서 저거 올려서 주시면 제가 바로 1등으로 드리겠습니다.
다 주세요.
하지만 셰프로서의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합니다.
1등만 할 수 있다면.
아, 저거 그냥 건져 먹어도 맛있네.
안 마실 수가 없는 지금 레시피인 것 같아요. 긴장은 되지만 나중에 완성 요리는 내 거가 더 맛있다는 거는 확실하니까. 네.
네, 남은 기름에다가 양파를 먼저 볶아줄게요.
우리가 삼겹살 구운 기름에다 채소 볶듯이.
그쵸, 채소 볶듯이.
저기 햄을 구워놨던 그 기름에다가 저렇게 양파를 볶으면은요, 양파 향이 훨씬 더 달아집니다.
아, 달아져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임 셰프가 굉장히 영리하게 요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정말 미운 톤으로 <laughs> 굉장히 미운 톤으로 중간중간 계속 칭찬해주고 계십니다.
잘하긴 잘하나 봐.
방금 전에 이보은 선생님께서 침을 꼴깍 넘기셨어요.
미운 거 티 났어요? <laughs>
자, 이제 어느 정도 양파가 이제 투명해졌죠.
네.
표고버섯을 넣어줄게요.
아, 그 다음에.
네네네. 이렇게 좀 볶아주시고요. 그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다진 파를 넣겠습니다.
야, 이거 만약에 이 함박 스테이크 맛있으면은 왕창 만들어서 덩어리째 소분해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맞아요.
아, 그렇죠.
참치하고 이 햄캔을 다 털어서 없애야 되는데 이게 맛있다면 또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저 때는 이제 돈가스 1,500원이었고요.
예?
아, 돈가스 1,000원이었고요.
되게 싸다.
함박 스테이크 1,800원에서 2,000원이었죠.
이야. 그게 몇 년도죠?
나이 속였죠?
1900.
1972년?
나 옛날에 국사책에서 형님 본 것도 같아. 흑백으로 나가지고 랩하는 것 같았는데 우리 뭐 민족들 뭐 이래가지고.
근데 너무 이상한 게 제가 위잖아요.
네네.
네.
저 때 1,500원짜리 돈가스는 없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일찍 놀았어요.
속였어.
아, 그래요?
네네. 제가 중학교 때부터 카페 다녔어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볶아졌고요. 네, 그리고 이제 덜어놓을게요.
저기다가 그냥 밥 넣어서 볶으면 맛있지.
네, 이제 이 볼에 재료들 넣어줄 거예요.
네.
오.
이야, 이거 지금서부터 이제 유민상 씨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다 때려 넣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참치 넣고요. 바삭하게 구운.
네.
저게 진짜 맛있겠다.
오, 이게 궁금해요.
저거 사이사이 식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야채 볶은 거.
자, 벌써 이제 요리를 조금 아시는 분들은 상상하고 있습니다. 이 맛에 대해서.
아니, 저 모양도 궁금해요.
네. 이게 지금 함박 스테이크로 탄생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다진 마늘 40g. 그리고 이제 달걀.
아,
달걀.
육해공에 공 달걀 들어갑니다.
달걀.
달걀 좋아합니다.
이렇게 넣고 나면 안 뭉쳐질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농도제를 위해서 이제 빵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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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밀가루도 아니고 빵가루.
빵가루.
바삭하겠다.
이제 옥수수 전분을 조금 넣어줄게요. 또 전분이 살짝 들어가주면 약간 생고기가 아니다 보니까 부드러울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걸 넣어주면서 좀 쫀쫀하게 이제 무차별하게 이제 비벼주면 됩니다.
다 때려
네.
좋아.
아니 유민상 씨 얼굴이 점점 앞으로 다가가는 느낌이야.
자, 그럼 네. 자, 이렇게 이제 반죽하고 이제 이렇게 좀 칠해줄게요.
아, 좋아요. 지금 그거예요. 그대로 구워주세요.
이만한 걸 원하세요?
아, 저거 좋은데요?
이게 잘 치대야지 공기가 잘 빠져갖고. 근데 저도 처음이에요.
그 정도 사이즈 치댄 적 없으시죠? 처음입니다.
좀 무서워요.
근데 그렇게 동그랗게 구우시는 건 아니죠?
아, 그렇죠. 예.
오.
안에까지 있겠죠?
아, 그럼요.
큰 사이즈.
이제 이거를 눌러줄 거예요.
아.
네.
이거는 한번 다 이미 익은 것들이라서 이렇게 덜 익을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냥 이렇게 드셔도 돼요. 이제 전복 사이즈니까 제가 이 후라이팬 사이즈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게 너무 또 크면 예쁘게 하다가 분질러질 수 있어서.
맞아.
너무 욕심 부리면 나중에 구울 때 가운데가 갈라져서 부서지거든요.
맞아요.
아, 그럴 수 있겠네.
네.
자, 여기다 넣고 좀 어려우니까 이런 식으로 눌러줄게요.
야, 이거 이 사이즈 괜찮은데요. 지금 프라이팬 틀에 맞게.
자, 이렇게. 어떻게 마음에 드신가요?
지금까지 너무 좋습니다. 야, 그렇죠, 그렇죠.
자.
팬케이크 아니고 팬햄.
자, 전복. 자, 이대로 구워줍니다.
센 불로요?
아니야, 이건 약불에서 네.
약불로. 그 안에까지 잘 익게끔.
자, 요거 이제 이 상태. 자, 예쁘게 납작하게 들어간 상태. 야. 야, 이건 먹어보기 너무 미안한데. 나 때문에 모양이 흐트러져서.
제가 또 완전 팬이어서 이렇게 자, 하트 모양으로 제가 구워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것도 먹어도 되는 거잖아요.
그만하세요, 좀.
아니, 가능하냐만 물어보는 거예요. 가능하냐, 가능하냐, 이것도.
아, 맛있겠다.
이거는 그냥 무조건 맛있잖아, 지금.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지금 배고파서 다 맛있지.
근데 쉽게 생각하면 또 어떻게 보면 그냥 햄을 구운 거기도 하네요. 어떻게 보면.
네.
네. 구운 거죠.
참치와 섞었고.
네. 참치가 들어갔죠.
아니, 또
계란도 들어갔죠. 야채도 들어갔죠.
채소 들어갔죠.
채소도 좀 들어가긴 했는데 아, 맞아. 순간 나 참치가 들어간 걸 까맣게 잊고 있었네.
아, 까먹었.
제 생각에 여기 음식의 포인트는 참치 역할일 것 같아요.
맞아요.
왜냐면 다 익숙한 맛인데 참치가 뭔가 거기서 조금 존재감을
어떤 역할을 할지.
입에 들어갈 때 그 식감이.
햄하고 참치를 이렇게 한 경우는
자, 이제 뒤집을 건데 저도 좀 두렵습니다.
자, 뒤집어주세요.
자, 과연 안 부서지고 뒤집어질지.
뒤집어졌습니다.
와, 색깔 봐.
이제 먹음직스럽게 바뀌었네요.
자, 이제 버터 넣겠습니다.
바로 저겁니다. 바로 저거예요.
맞춤형 레시피. 또 이렇게 버터를 딱 하면 더 그 고소한 맛이 잘 살기 때문에.
버터 좋죠.
누가 싫어하겠습니까?
햄에 버터 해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나도, 저도 없어요.
버터가 조금 더 들어가면 훨씬 더 고소해지고 입안에서 녹는 맛이 다르거든요. 지금 저 레시피가 정말 제가 보면서도 정말 맛있겠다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요. 기분이 좀 언짢아요.
네, 우리 보은쌤도 반한 함박 스테이크. 네, 기대해 주셔서 좋습니다. 지금 시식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시식용 작은 조각 함박 스테이크 완성돼서 제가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어떤 상황인지.
어떤 상황인지.
상황이요? 특보 이상민 리포터.
네네.
어떤 햄 상태가 어떤가요? 아니.
아, 진짜 어떤 맛일까?
와, 향 좋은데?
향 좋아요. 햄 굽는 향은 너무 좋아.
향 한번 맡아보시겠습니다.
아, 약 올리지 마세요.
곤욕이야.
야, 명절이 좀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명절에 이렇게 정말 맛있게 잔치가 벌어진 것 같아요.
떡갈비.
네. 고기도 제끼면서 가는 거예요.
맛있는 거야, 뜨거운 거야?
뜨맛.
오오오오.
고기 맛이 처음에는 확 왔다가 나중에는 fish and chips 느낌도
쫙 와주고.
와요. 그러니까 생선가스, 돈가스, 함박스테이크 정식 다 들어가 있어요.
그게 참치의 역할이구나.
다 들어가 있어요.
와.
어쩐지 전 전 잔치 냄새가 나더라고.
다 박았죠,
냄새가 전잔치야.
자, 이제 다 구워졌으니까 이제 접시에 담을게요.
와우. 와우.
자, 이렇게.
따다다다다.
비주얼이 너무 좋아.
너무 좋다.
확실히 이 뜨는 밥상은 비주얼이 와 압도적이네.
네.
돈가스 같아.
두께도 마음에 듭니다. 아주 좋네요. 오.
자, 잘 구운 함박 스테이크에 이제 소스를 미리 준비를 해놨어요.
네.
양파, 그 양송이를 이제 불에다 볶은 다음에 시판 소스만 부어서 살짝 끓여서 준비해놨습니다.
이게 지금 양파, 송이버섯 넣은 거예요. 그냥 일반 소스에.
경양식.
야, 뭐야 이거.
자, 여기다 후라이.
아.
나 내일 진짜 만들어 먹는다 저거.
우와.